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어, 영업손실이 어, 장기간 영업손실로 인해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우려가 있는 그런 종목들 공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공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재무제표 모르면 주식 투자 절대로 하지 마라 라는 책에 이러한 내용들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어, 이러한 그 관리 종목 지정이나 상폐 관련된 종목들 구분할 때는 가장 어, 자세하게 설명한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 대해, 이 책에 과거에 읽었는데 저도 약간씩 좀 다르게 생각하는, 잘못 알고 있었던 그런 내용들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본 거예요. 읽어봤는데 어, 뭐 다들 어, 좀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뭐 또, 또 다르게 저도 가끔씩 좀, 좀 헷갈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복습한다는 차원에서 어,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어, 사 사업연도 영업손실이 발생하면 관리 종목이 됩니다. 그리고 오 년 연속 영업손실이 발생하면 상장 폐지 종목이 되고요. 이 규정은 어, 코스닥만 해당이 되고 코스피는 해당이 안 돼요. 그리고 어, 영업손실을 어, 구할 때 연결 재무제표가 아닌 개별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저도 <laughs> 처음에 제가 아마 제 동영상 아마 처음 그 해설하는 걸 들어보면 저도 이제 그 해설하는 중에 해설하는 중에 연결 재무제표를 보고 어, 삼 년 연속 어, 영업손실이 났으니까 내년 또 영업손실이 나면 어, 관리 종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나와요. 그런데 연결 재무제표를 보는 게 아니라 개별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 이렇게 알고 있어도 어, 깜빡깜빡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개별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관리 종목을 판단한다는 거 한번 기억해 두시고, 지주회사는 그렇지만 지주회사는 연결 재무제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기술성장기업은 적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술성장기업 같은 경우는 기술성장사업부라고 따로 이렇게 구분이 돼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은 뭐 십 년 연속 영업손실이 나더라도 어, 뭐야, 그 관리 종목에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뭐 벤처기업이나 무슨 뭐 어떤 바이오 기업들, 기술 그런 성장 기업들은 좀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삼 년 연속 영업손실인데 어, 잠정 실적 공시가 일억 정도 영업이익으로 이렇게 공시를 했어요. 이게 아직 회계법인 감사를 받지 않은 실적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회계감사를, 회계법인 감사를 받지 않았잖아요. 잠정실적 공시로 영업이익을 일억 정도 공시를 했기 때문에 회사가 자체적으로 뭐예요? 좀 뭐 끼워 맞추기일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는 깐깐하게 감사하다 보면 어때요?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회사가 어떤, 어, 이해관계자들 주식을 팔 때까지 좀 기다리기 위해서 좀 이러한 끼워 맞추기 어떤 일억을 이렇게 발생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회계감사할 때는 뭐예요? 일억 때문에 어, 관리 종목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겨-, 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때요? 깐깐하게 아마 감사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어, 가장 최선은 뭐냐면 삼 년 연속 영업손실 기록한 종목은 가급적이면 건들지 마셔요. 왜냐하면 우리가 상장된 기업을 우리가 이렇게 계속 사업보고서를 읽-, 읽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많 좋은 기업들 많잖아요. 어, 좋은 기업들 많고 안전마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성장의 트리거가 있는 기업들도 많고, 어, 그런 기업들이 많은데 굳이 리스크 있는 기업을 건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삼 년 연속 영업손실을 기록한 종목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적자 사업부를 없애버리고, 적자가 많이 나는 사업부가 있는데 그 사업부를 없애버리고 팔아버리고 수익이 나는 사업부를 합병을 했어요. 합병을 해서 이제 다음 연도에 흑자로 확실하게 예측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그 사업부가 회사가 합병을 했는데 어때요? 계속 이익을 많이 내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면 예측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모를까? 가급적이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대표이사가 아무래도 어, 언론에는 좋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내년에는 무조건 흑자 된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런 가문이설에 속지 말자. 그래서 어, 이왕이면 삼 년 연속 영업손실 기록한 종목을 굳이 건드릴 필요가 뭐 있어요. 어, 상장된 기업 중에 좋은 기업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관점에서 어, 회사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정밀기계의 어, 공시예요. 공시사유. 그래서 보면 이게 영업손실이 사 년 연속 적자죠. 적자. 그리고 지배회사인 경우에는 별도 재무제표, 지주회사인 경우에는 연결재무제표 이런 부분이고, 이건 뭐냐, 자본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어, 주의를 기울여요. <laughs> 관리 종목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삼 년도 중, 삼, 사년도 중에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어, 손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된 게 이 회 이상 발생하면 이것도 관리 종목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도 어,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도 코스닥만, 코스피는 안 되고 이것, 이것도 코스닥만. 국순당의 경우도 예, 사, 사년도 영업손실이 발생했죠. 예, 사, 사년도 영업손실. 여기도 뭐냐면 지배회사인 경우에는 별도 재무제표, 지주회사인 경우 연결재무제표. 그렇죠.
자, 솔고바이오도 사사업연도 영업손실 발생했고, 무조건 여기서는 뭐냐면 두 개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찍힌다 그러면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오십 퍼센트가 찍히면. 어, 내추럴 엔도텍도 같은 경우도 영업손실이 사사업연도 발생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오십 퍼센트가 찍히면 조심해야 된다. 자본잠식률이나, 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손실률이 오십 퍼센트 찍히면 조심해야 된다. 오늘은 어, 관리 종목 지정이 되는 그런 사유가 발생하는 회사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은 이상입니다.